궤도도 서큘레이터를 많이 매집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아, 궤도한테 전화해볼까요?
한번 해봅시다.
여보세요?
그래, 궤동생! 천왕성이랑 해왕성 궤도를 조절하려고 르젠 써큘레이터 7,000대를 매집했다는 게 사실이야?
뒤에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아니 형 못 파시는데 지금 서큘레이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아, 우리 선풍기.
아니 나는 지금 서큘레이터 해가지고 무슨 나사의 탐사선 얘기하나 싶어갖고 지금 무슨 말인지 몰라.
아, 나사 탐사선에 서큘레이터가 달려있어요?
아니 비슷한 용어들이 좀 있거든요.
거봐, 이때잖아. 아, 그거를 르젠 걸로 샀다고요? 나사에서?
아, 그 말이구나. 저 이해했습니다.
그 말이래요. 그 말이래.
아, 그 말이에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헤드라인만 잘 따서 쓸게요.
상식적인 측면에서 정말 장점을 부각해야지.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이제 칭찬하는 것은 오히려 판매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예, 예.
알았어.
아이고.
당신이 우리 방송 컨셉을 몰라서 그래. 이 양반아. 다 사는 방식이 있어.
아이고, 예. 잘 나가다가 나사에서 끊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거짓말 한번 해주면 판매량이 2배로 뛰는데 이게 거짓말을 못하냐.
<laughs> 무슨 말이에요? 거짓말은 할 수 없지.